어, 우리가 드디어 해냈습니다, 여러분. 테슬라 said to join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지금은 이제 레코드 하이를 찍었기 때문에 지금 이제 물린 사람 없잖아요, 여러분. 물린 사람 있으면 손 들어봐봐. 물린 사람. 어, 근데 이 뭐야 이게 이게 일자로 일자로 쫙 떨어지게 그 주식 투자라고 막 내가 지금 맨날 그랬잖아. 왜 이렇게 값을 안 주냐고, 왜 이렇게 이십일 December 이십일 테슬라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아, 그냥 사 테슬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테슬라에 올인하는 남자 테올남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인트로를 바꿨습니다. 예, 왜 바꿨냐면은, 아니 이제 물린 사람이 없잖아. 근데 내 인트로가 물린 사람 많아, 어 빨리 팔아, 뭐 이, 이런 게 많아가지고, 어 근데 이제 이게 지금 시대랑 좀 안 맞지 않나. 왜냐면 우리 테슬라가 이제 에스앤피 오백 들어가고 이제 확 날아갈 건데, 어 너무 시대랑 뒤떨어진다, 어 맞지 않다. 그래가지고 바꿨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여러분 마음에 안 드시면은 말씀하세요. 그러면은 그냥 그 전에 있던 걸로 다시 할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 이제 금요일이기 때문에, 원래 금요일에는 이제 기관들도 그렇고 이제 개인 투자자들도 그렇고 이렇게 수익 실현을 많이 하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대체적으로 많이 떨어지는데, 오늘 뭐 전체적으로 많이 좀 떨어졌습니다. 예, 좀 떨어졌고 뭐 그냥 금요일이다, 이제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우리 테슬라가 오늘 지금 이 퍼센트가 떨어졌죠. 이 퍼센트 가까이 일 점 구 퍼센트가 떨어졌는데, 요거는 지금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에요. 왜냐면은 지금 에스앤피 편입 발표가 뜨고 나서 지금 삼 일 동안 뭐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올랐잖아요. 예. 근데 그거를 조금 진정을 시키고 다음 주로 넘어가야 돼요. 왜냐면은 알에스아이가 너무 높아. 그렇기 때문에 알에스아이를 이렇게 좀 진정을 시키고 나서 다음 주로 딱 넘어가가지고 다음 주부터 쭉 다시 올라가는, 그게 가장 좋은 그림이었는데, 야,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뭐 많이 떨어지지도 않았고 이십오 퍼센트 올라서 뭐 이 퍼센트 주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다음 주에 또 랄리를 위한 세팅이다, 이제 요렇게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형 얘기를 이제 <laughs> 많이 물어보세요, 댓글에. 제가 우리 형 얘기를 안 했는데, 우리 형도 이제 테슬라가 드디어 이제 파란불이 들어와가지고 이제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한테 야, 진짜 니 말 듣기 잘했다, 이제 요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에 야, 요거 스윙해, 저거 스윙해, 요거 많이 가르쳐 주거든요. 그래가지고 수익을 진짜 많이 봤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다시 막 이렇게 어, 형제끼리 다시 화목하게 지냅니다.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아마존은 지금 뭐 이렇게 뭐 행보하고 있지만은 아마존도 제가 그냥 계속 사라 그랬어요. 근데 이제는 나를 믿는 거야. 이제 테슬라를 봤으니까. 어. 그래서 아마존도 이제 조금 사고 있습니다. 계속 지금 뭐 횡보하는 기간에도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셔가지고, 예, 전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 계좌는 오늘 여러분 지금 뭐 오늘 아침에 나노 디멘션이 또 offering을 한다는 뉴스가 떴죠, 여러분. 저는 그 뉴스를 처음 봤을 때, 야, 이게 내가 지금 꿈을 꾸는 건가? 어, <laughs> 나는 진짜로 이제는 웃음이 나오더라. 어, 첫 번째 한번 당했을 때는 야, 이거 뭐야? 그래도 한번 참고, 이제 두 번째 당했을 때는 야, 진짜 이씨 뭐야? 이제 이랬는데 이제 한번 또 세 번째 당하니까 야, 그냥 웃음이 나오더라. 어, 근데 여러분 그게 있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나노 디멘션 저는 팔았어요. 수익은 뭐 그래도 많이 봤지. 오천 불 가까이 수익을 봤으니까요. 예. 근데 이제 원래는 이제 원래부터 제가 스윙으로 스윙을 하려고 샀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어닝이 나왔을 때 어닝 콜을 제가 라이브로 들었거든요. 근데 씨이오가 분명히 그랬어요. We have enough cash. 자, we have enough cash 이랬어요. 백이십 million cash가 있다고. 그래서 offering을 뭐 안 할 거다라고는 말 안 했지만은 그 말 뜻은 offering 필요가 없다. 왜냐면은 offering이 지금 어저께 레코드 하이를 찍으니까 얘네들이 또 그거를 이용해 먹으려고 offering을 하는 거잖아. 이게 신뢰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뭐 어차피 저는 뭐 나노 디멘션이 좋은 회사인 건 알았지만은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다시피 경영진이 너무 쓰레기다. 어, 얘네들은 경영진이 너무 쓰레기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이게 회사가 워낙 좋다 보니까 이게 스윙으로 해도 이렇게 팔기가 쉽지가 않더라고. 그래가지고 아 그랬는데 에이, 오늘 아침에 offering 뉴스가 뜨길래 에이 잘 됐다 싶어가지고 그냥 욕심 안 부리고 팔았습니다. 뭐 이익 보고 팔았으니까 다행이지. 근데 나노 디멘션이라는 회사에 대한 믿음은 있습니다. 근데 씨이오 경영진 요것들이 너무 안 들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나노 디멘션은 제가 볼 때는 내년 중순쯤 되면은 한 십 불 넘을 것 같아요. 십 불 넘을 것 같은데 뭐 나중에 다시 들어가든지 뭐 그렇게 해야지. 뭐 경영진이 근데 너무 쓰레기야. 그리고 이제 텔레독은 원래 백육십팔 불까지인가 한번 떨어진 적이 있었거든요. 백신 뉴스 처음에 나왔을 때 그때 너무 사고 싶었어요. 그때 줌이 삼백육십 불까지 떨어졌을 때 나 그때도 줌이 너무 사고 싶었거든요. 너무 사고 싶었는데 나노 디멘션에 돈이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제가 엄청 가난합니다, 여러분. 내가 돈 있으면 그냥 테슬라 다 넣거든. 어. 지금 다른 것도 스윙하는 것도 테슬라 더 사기 위해서 스윙을 하는 거예요. 이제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저는 다른 거에서 돈을 벌어가지고 테슬라를 계속 사고 있어요. 예. 지금 이제 스플릿 하고 나서부터도 스윙 트레이드 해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테슬라에 계속 테슬라 입에 넣고 있는 겁니다. 예. 지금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때 이제 나노 디멘션 때문에 이제 거기 이제 돈이 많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때도 줌을 못 사고, 그리고 요번에도 이제 텔레독 요거 때문에 이제 나노 디멘션 요거 때문에 텔레독을 못 샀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나노 디멘션을 팔아가지고 이제 저는 이제 다 요것도 다 어차피 스윙입니다. 어차피 스윙인데 저는 스윙을 해도 좋은 회사로 합니다. 아, 나쁜 회사 스윙 안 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텔레독이 너무 사고 싶었는데 샀습니다. 근데 뭐 다음 주에 팔 수도 있습니다. 예, 다음 주에 아마 팔 거야. 지금 솔로 요거는 여러분 지금 전기차가 여러분, 예, 전기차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미쳤습니다. 다. 예. 지금 뭐 테슬라를 빼고 일단은 테슬라 빼고 요거 중국 전기차 요것도 미쳤죠. 지금 요 A, 에이와이알오 요거는 중국 그 전기차 만드는 부품 그거 하는 거 회사거든요. 요것도 지금 며칠 사이에 몇백 프로가 올랐어요. <laughs> 요것도 몇백 프로가 올랐고, 이제 요것도 솔로인데 요게 솔로가 지금 여러분 일주일 동안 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습니다. 예. 그리고 뭐 중국차 삼인방 그리고 피스커 요거는 뭐 많이 올랐다가 요것도 이제 좀 뜸한데, 지금 전기 그냥 사람들이 전기차 회사다 그러면은 뭐 공부도 안 해. 뭐 이것저것 안 보고 그냥 무조건 사는 거야. 어. 왜냐하면 이게 니오 때문에 그래요. 니오 때문에 테슬라를 처음에 많이 놓친 사람이 많잖아요. 테슬라 살 때. 그래가지고 있다가 니오도 놓친 사람이 이제 또 생겨나는 거지. 그러니까 뭐 니오도 못 샀지. 이러니까는 야 이제는 답 없어. 그냥 전기차 만든다 그러면 다 사. 어. 그래가지고 다 사나봐. 아니 내가 솔로를 지금 그 원래 삼백 개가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아침에 한 십 퍼센트가 떨어졌었어요. 그래가지고 오십 개를 추가했었거든요. 근데 오십 개를 추가했는데 이게 또 미친 듯이 이십 퍼센트가 올라가는 거야. 아니 아무리 내가 갖고 있다 그래도 이거는 정말 정상이 아니다. 아니 어떻게 일주일 동안 백 퍼센트가 넘게 오르냐. 이게 주식이, 이게 주식이야 뭐야, 도박이야 뭐야. 그래가지고 아 백 개 정도 팔았습니다. 백 개 팔아가지고 수익을 좀 실현했어요. 아니 뭐 아니 올라가는 건 좋은데, 야 이거는 요런 것들 여러분 한번 무너지면은 그냥 우르르 무너집니다. 그리고 저는 이거를 스윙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장기로 가면은 상관이 없어요. 장기로 가면 상관없는데 스윙을 하는데 이거 한번 그냥 하면 꽉 무너지거든요. 요거 오늘 또 시트론한테 공격받았어요. 시트론. 근데 이제 저 뭐 이렇게 막 공식적으로 이렇게 공매도 리포트가 나온 게 아니라 시트론에서 그냥 트윗을 날렸는데 어 <laughs> 막 트윗을 날렸 그때 또, 또 떨어졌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 근데 끝내는 또 오늘 또 올랐어요. 예. 야 지금 전기차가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어. 그리고 뭐 엘지브이더블유 요거는 지금 빌 게이츠랑 벨리 길포드랑 굉장히 많이 지금 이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스팩입니다. 스팩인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스팩은 엄청나게 위험합니다. 저는 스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 다음 주에 다 팔 겁니다. 예, 다음 주에 다 팔 거예요. 다음 주에 다 팔아가지고 돈 딱 놔뒀다가 테슬라 다 살 겁니다. 오늘 뭐 이게 돈 벌어놓은 거 여기 있죠. 사천삼백 불. 요거 나중에 다 테슬라에 들어갈 거야. 어, 테슬라 밥 주려고 다른 거 하는 거지. 어쨌든 뭐 스팩이 뭐 빌 게이츠, 벨리 길포드 요런 애들이 추진을 하는 거니까 다음 주 되면은 아마 좀 사람이 많이 몰릴 거예요. 그러면은 그냥 단물 쫙 빼먹고 빠질 겁니다. 나는 어차피 나는 테슬라밖에 없어. 어, 나는 주식 내 눈에는 테슬라밖에 안 보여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어저께 디엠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여러분 어저께 디엠을 많이 받았는데 그 테올라님 에스앤피 오백에 테슬라가 주가가 많이 오르면 에스앤피 오백에 못 들어갈 수도 있다 그러는데 그거 사실인가요? 좀 알아봐 주세요. 이제 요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상식적으로 여러분, 그 에스앤피에서 공식적으로 이렇게 공고를 했기 때문에 테슬라 주가에 무슨 일이 생기든 테슬라는 백 퍼센트 들어갑니다. 에스앤피 오백에. 또 제가 이렇게 여러분한테 말만 하면 여러분들 또 이렇게 신빙성이 안 가잖아. 어, 맨날 소리만 지르는 내가 이렇게 말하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빈센트한테 디엠을 보냈습니다. 빈센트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냐면은 우리가 매일 보는 테슬매니아 있지 않습니까? 테슬매니아 씨이오고 co-founder예요. 네, 이 사람 우리가 보는 모든 뉴스들, 테슬라 뉴스는 이 사람한테서 나옵니다. 제일 빨리 나옵니다. 예. 이 사람한테 디엠을 보냈는데 답장이 왔는데 완전 비웃음을 당했어요. 어디서 그런 루머를 들었냐고, 이 바보야, 이제 이런 말을 하면서. 어. 그래가지고 이 받은 게 요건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거 이제 아, 다른 유튜버 분이 이제 그렇게 말씀하신 걸로 아는데 그분은 그냥 노파심에 하신 말씀이에요. 재밌으라고. 제가 그분 영상 자주 보거든요. 자주 보는데 그분 굉장히 좋은 분입니다. 예. 굉장히 좋은 분이고 굉장히 이렇게 프로페셔널 하시고 개인 투자자로서 어, 굉장히 이렇게 좋으신 분이에요. 그냥 노파심에 이제 장난으로 이제 한 말이 이렇게 워낙에 이제 그분이 유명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퍼진 것 같은데 그냥 여러분 어, 걱정하지 마세요. 에스앤피 오백은 무조건 백 퍼센트 들어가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리고 지금 캘리포니아에 이제 오늘 뜬 건데, 여기 이제 뜬 건데, 캘리포니아에 이제 통금, 통금 열 시부터 아침 다섯 시까지 이제 나와가지고, 야, 이거 테슬라 걱정되는데, 이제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걱정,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테슬라는 상관이 안 된답니다. 테슬라는 essential business로 포함이 돼가지고, essential business가 이제 꼭 일을 해야 되는 거, 어, 꼭 오픈을 해야 되는, 이제 요렇게 분류가 돼가지고 테슬라 프리몬트 factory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 그러니까 또 걱정하시는 분들 있을까봐 걱정 안 해도 된다. 이제 요걸 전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다른 거는 이제 또, 또 테슬라, 우리 테슬라가 에스앤피 오백에 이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골드만삭스에서 eight billion 정도가, 여기 보시면 테슬라 에스앤피 오백 debut could spark eight billion in stock demand라고 적혀있죠. eight billion 정도가 이제 demand 될 거다. 어, 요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지금 indexer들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테슬라 덩치가 너무 크니까, 어, 지금 다른 주식을 팔아가지고 테슬라를 지금, 지금 adding을 해야 될 그럴 지경에 이제 이르는 거예요. 예. 그렇게 뭐 사실대로 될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굉장히 큰 이슈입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 지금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간다고 해서 주식이 무조건 오르는 거 아닙니다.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실적도 잘 나오고 회사가 잘해야 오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 테슬라는 지금 타이밍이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은 에스앤피 커뮤니티 얘들도 바보가 아닌데, 그죠? 지금 타이밍이 엄청나게 좋아요. 지금 뭐 오 분기 연속 흑자 냈죠. 오 분기 연속 흑자 냈고, 이제 내년에 오스틴이랑 그 베, 베를린 공장 완성되고 사이버트럭 나오고 지금 내년에 난리가 날 거거든. 어, 그러기 때문에 에스앤피 오백이 들어가는 타이밍이 perfect하게 딱 맞아 떨어지고 내년에 이렇게 딱 올라가면은 정말 내년에 날아가지. 우리는 내년에 돈만 세면 돼. 내가 맨날 말하잖아. 내년에 우리는 돈만 세면 돼. 아시겠죠, 여러분? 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다음 뉴스는 지금 이제 요거는 이제 supercharging, 중국의 이제 베이징에, 야, 베이징의 supercharging station이 굉장히 럭셔리하게 지어놨는데요, 여러분. 지금 내가 사는데 여기 텍사스에는 supercharging station 가면은 그냥 길거리 밖에 있습니다. 예. 길거리 <laughs> 밖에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중국이 지금 시장이 크다 보니까 지금 현재 뭐 전 세계에서 팔리는 전기차 중에 반이 중국에서 팔리고, 어, 중국이 이제 테슬라가 놓쳐서는 안 되는 시장이니까 좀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예. 우리 형 그래 신경 좀 많이 써줘라. 예. 많이 써줘가지고 중국에서 많이 팔아야지. 어, 많이 팔아야지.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테슬라 to start Giga Berlin hiring. 자, 기가 베를린에서 이제 일월 달에 칠천 명을 이제 구한다는 잡 리포트가 나왔답니다. 예, 칠천 명을. 지금 기가 베를린에서 사이버 트럭을 시범 생산하죠. 오월 일일부터. 예, 앞전에 기사 나온 거는 그렇게 오월 일일부터 사이버 트럭 시범 생산이 들어간다 그랬는데, 자, 이게 그러면은 한 사월달, 사월달, 삼월 말쯤에는 오픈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예. 지금 이거를 제가 드론 영상이나 이런 걸 찾아가지고 지금 여기 사진으로 보면은 뭐 요렇게 뭐 거의 마무리가 다 되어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 뭐 한두 달, 두세 달 뭐 정도면은 끝날 것 같이 보이는데 드론 영상을, 최신 드론 영상을 한번 찾아가지고 한번 봅시다. 다음 영상에서. 그래 뭐 굉장히 좋은 뉴스고, 예. 다음 내년에 여러분, 어, 내년에 우리는 돈만 세면 돼. 어. 그리고 모델 Y 이거 세븐 시트 요거 이제 또 딜리버리 된다는 뉴스가 떴고, 자, 그리고 이제 다른 거는 테슬라랑 스페이스X랑 여러분 합치면은 야, 이게 half trillion 정도 된답니다. 예, half trillion. 우리 형 굉장히 부자죠. 예, 우리 형, 우리 형 굉장히 부자 돼가지고 지금 나는 우리 형이 지금 우리가 부자가 되면은 우리 형도 부자가 되잖아요. 우리 왜냐면 우리는 다 같은 가족이니까. 우리 형이 베, 제프 베조스를 이기고 전 세계에서 빌, 가장 돈이 많은 사람이 되기를 진짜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우리 형이 전 세계에서 일 등으로 돈이 많은 사람이 되면은 나도 돈이 많아지거든. 여러분들 돈이 많아져. 왜냐면은 주가가 올라가야 우리가 우리 형이 부자가 되고 우리가 부자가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날을 손꼽아 기다려 봅니다, 여러분. 예. 자, 그러면은 여러분 오늘 또 주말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일은 제가 영상을 만들지 안 만들지 모르겠습니다. 예, 근데 내일 한번 만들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그러면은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